여러분, 애법 인기가 좋았고 지금도 많이들 해드시는 된장마요 김치볶음밥 깍두기 사용해가 좀 더 간단하게 업그레이드해가 함 달려볼게요.
밥 넣고.
먼저 적당히 익은 깍두기 백칠십 그램을 준비합니다. 저는 도마 베리는 게 싫어가 가위로 잘라줄 겁니다. 그러고 너무 잘게 잘라비면 깍두기 볶음밥의 매력인 깍두기 씹는 맛이 없을 끼고, 너무 두터하게 썰어비면 속이 덜 익어가 센 깍두기 맛이 날 수가 있으니 대략 일 센티미터 정도 크기가 나오고로 썰어줍니다. 잘라둔 깍두기를 이백 씨씨 컵에 꾹꾹 눌러 담아주면 이 정도 양이 나오니까 참고해서 인자 볼에다가 깍두기를 부어주고 고춧가루 한 스푼 칠 그램, 설탕을 깍아가 한 스푼 십 그램, 진간장 한 스푼 팔 그램, 재래된장 삼분의 일 스푼 십 그램. 예전 버전에서 된장을 어떤 걸 썼는지 문의사항이 많았는데 저는 이런 걸 썼으니까 참고하시면서 쌈장도 제법 맛있다는 걸 알아두십시오. 인자 마요네즈를 크게 한 스푼 짜가 십오 그램, 라이트한 하프 마요네즈 이딴 건 집어치우십시오. 하프 써가 맛있으려면 어차피 두 배를 써야 하는 거 아닌가요? 쨌거나 저쨌거나 이전 버전에 없던 미림을 좀 넣어줄 겁니다. 두 스푼 십육 그램을 넣어주시고 없으시면 소주, 청하, 정종으로 대체를 하십시오. 그리고 다진 대파 가능하면 흰대 위주로 두 큰술 이십 그램을 잘라가 넣어주시고 마지막으로 꼬시시한 참기름 두 스푼 십이 그램을 부어가 이상한 조합에 어색해하는 친구들이 친구야 하고 친해질 때까지 골고루 잘 섞어줍니다. 이제 찢이고 볶아볼 낀데 이번에는 앞전 버전하고 다르게 식용유는 생략하고 재료를 전부 다 부어준 다음에 팬에 불을 올려줍니다. 그리고 짜글거리는 소리가 나기 시작하면 강불에 일 분 정도를 볶아주다가 최대한 넓게 펴주시고 뚜껑을 덮을 필요 없이 불을 중불로 바꾸고 삼십 초간 가만 놔둡니다. 중불입니다. 중불. 삼십 초 후 골고루 섞어가면서 십 초 정도를 볶아주다가 넓게 넓게 또 펴준 다음에 또 삼십 초를 중불에 가만 놔둡니다.
또 한
그러고 나서 밥 두 공기 사백이십 그램을 부어주시고 중불을 유지하고 최대한 허연 부분 없게 일 분간 골고루 섞어가면서 볶아주다가 팬 위에 최대한 넓고 얇게 펴가 이십 초를 가만 놔두가 밥알과 양념이 좀에 눌러붙는 시간을 줍니다. 이십 초 후엔 붙은 아들을 뜯어가 골고루 섞어가면서 이십 초를 볶아주신 다음에 또 최대한 넓게 넓게 펴주고 또 이십 초를 가만 놔두보이소. 딱 요까지만 해가무도 맛있지만 기호나 화력에 따라서 한두 차례 눌리주는 걸 더 반복해주시면 요래요래 지기주는 깍두기 볶음밥이 완성됩니다. 이건 뭐 말이 뭣이 필요하겠습니까? 그냥 막 한 숟갈 두 숟갈 퍼먹다 보면 마눌님이랑 둘이 물라고 볶아하는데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빈팬에 숟가락에 나뒹굴게 되는 희한한 광경을 보게 되는 맛입니다. 오늘도 배부르게들 한 그릇들 하이소.